Bleeding, feeling, mind is stumbling. Couldn't fit a body in a casket, couldn't even knock the road. Gluttony's eating, she's now walking down the little back street behind the sun. You'll find her there. Now that I'm much older, I can find much pleasure. Can't give me no satisfaction.
실버 반지 두 개랑 layered 랩 스커트 이렇게 샀습니다. Layered 랩 스커트는 딱 이런 느낌이고 여기 이렇게 리본까지 이렇게 매달면 묶어주면은 진짜 예쁠 것 같죠? 살짝 비치는 느낌이에요. 실버 반지 같은 경우는 1호랑 13호 이렇게 두 가지 호수로 구매를 했어요. 저번에는 실패했는데 이번에는 이렇게 실버 반지 양쪽으로 성공했습니다. 어? 샐러드를 먼저 먹고. 응, 응. 어때요?
이번 역은 인덕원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오늘 이거랑 이거랑 깔맞춤.
One.
오, 오, 아주 좋아요.
The station 140.
오.
The doors are on your left.
간스는? 간스는 어때요?
오늘은 상큼하게 소라. <laughs> 그리고 귀여운 리본.
오, 오, 약간,
아래가 너무 포인트 아니에요?
이거 모자이크 처리해줘야 되겠다. 너무 힘드네. 어머, 제가 계단을 너무 힘들어하거든요. 걸로.
여기 있는데요?
졸로 가볼까봐요?
아니에요?
맞네요. 아따. 오.
저 시선에 <laughs> 같이 수원에서 오신 거예요, 그럼?
우리 다 같이 왔어요. 영훈 씨 그래도 지각을 안 했네. 그쵸?
그럼요.
우리가 지금 이제 중간에 만약에 그럴 수도 있거든요. 조금 저기 화장실이 급할 수도 있으니까 여기 어디? 이렇게 해야 돼요.
찰토마토랑 펜넬, 바질 올려드렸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이거 메뉴판 정리해드리고
프레쉬 하나요?
토마토가 아주 신선해요.
그죠?
골라 드시면
네, 감사합니다.
이 정도면 협찬 한번 받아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근데 쟤 가만히 있는다. 응? 어떻게 저래?
아니, 너무 예쁘게 생겼는데요? 집 나온 거 아니에요?
역시 이 동네 사는
어머, 교양 있네 고양이가.
그러게요.
그쵸? 쟤 왜 이렇게 귀엽냐? 자, 위로 올라가면 돼요. 2층. 아, 여기 올드페리 도넛이네. 또. 여기가 가방 예쁜 것도 많고. 아, 그렇구나.
매장만 다녀온 거예요?
위쪽에 있는 마른 토끼 매장 바로 옆에 있어요. 영수증 안에 넣어.
아, 안녕히 계세요. 아, 이거 너무 귀엽긴 하다, 컵이. 양말 너무 귀엽다. 아니, 근데 패션 양말 너무 괜찮을 것 같은데요, 여기?
어머, 스타킹 색이 되게 다양하다.
아, 귀여워.
어? 괜찮은데요?
매니저님 얼굴 가리고 힘들거든요.
진짜 귀엽다.
찍는 게 은근히.
그러니까. 아까 근데 어떤 분은 카메라 제대로 된 거 가지고 가셨던데?
약간 이거 이렇게 이렇게 들고 찍는
맞아요.
약간 현타가 없긴 했지만 괜찮아요.
드릴 데가 없어가지고.
맞아요. 맛있죠? 그러니까 인기가 있었던 이유가 있어, 그죠?
이렇게 보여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오, 잘하는데.
이렇게.
저는 1순위는 레몬.
어, 저도 레몬.
두 번째가 말차.
그러니까 어디 가서
그리고 맞아. 로고도 너무 예쁘게 뽑아가지고 딱 제 스타일이었어.
크랜베리 콜드. 진짜 더럽게 맛없어. 깜짝 놀랐어.
됐다.
어, 진짜요?
왜요?
이거 좀 특이해.
저도 크랜베리 나쁘지 않았는데.
진짜요? 제일 꿀등은 뭐예요?
저는 유자 맛이요.
진짜요?
저 레몬이 꿀.
이봐봐.
진짜 오늘 눈밖에 안 보였어요, 그리고.
그쵸? 약간 눈에 포인트를 줘서 그런 것 같아요. 괜찮아요?
약간 샤넬백 뜯는 느낌인데요, 약간?
그러게요. 안 뜯기는 거 아니야?
어떻게 칼 이거라는데.
<laughs> 칼 이걸.
약간 아이폰 막 13mm.
이거 14mm요.
13mm.
어, 귀여워.
예뻐, 예뻐.
진짜 에어팟 케이스 낀 느낌.
질감이 돌이에요.
어, 진짜.
제가 아까 이걸로 각질 케어 해도 될 것 같아요.
발뒤꿈치 갑자기
아, 어떻게 그런.
어, 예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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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뭐 아무것도 안 뿌렸어요?
응.
어, 어, 괜찮다.
봐봐요.
아, 너무 좋은데요? 아, 근데 유민 씨랑 너무 잘 어울린다.
유빈 씨, 이 정착해야 되겠는데요?
그니까.
카모? 오.
발각질도 아니고요. 향수예요.
일몰? 일몰 같은데.
일몰은 지는 거 아니에요?
일출?
아, 안녕 일출에서 산 거고요. 이렇게 하나 약간 나일론 재질로 된 여름에 쓰기 좋은 진짜 그레이에다가 이런 이제 포인트, 옐로우 포인트를.
어.
진짜 저는 이 로고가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 진짜 예뻐. 쓰면 진짜 예쁘잖아요? 뭐야 이거는?
스티커?
스티커를 어머!
So cute.
그
어머! 어머 어머? 이런 거? 뭐 누구는 모자 두 개에 10만 원 돈이면 비싸다 생각할 수도 있지만 이 정도면 예쁘잖아요. 해가지고 어때요? 약간 이런 느낌. 오.
그리고 고기가 삼겹살밖에 없네요. 청국장 된장찌개, 순두부찌개, 김치 섞어찌개.
이야, 간단하네.
평안.
먹을까요?
맛있게 드세요.
먹어보겠습니다. 맛있어요? 대박이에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여기도 있어. 양쪽으로 괜찮아요, 괜찮아요. 저는 어차피 빨개가지고 안 보여요. 빨간 옷 입고 잘했네.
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The train bound for Gwanghwamun University is now
좀 신기하잖아요? 이렇게 옛날 공부상.
그러니까. 요런 데다가 어떻게 이렇게 많은.
구도심 개발 이런 걸걸?
아, 오, 맛있겠다.
베이커리. 커피 안 팔아?
여기 문 닫은 것 같은데? 행운다방 먼저 가봐.
근데 여기 밑에 사람 엄청 많은가 본데요?
소리가 이미 다.
베이커리.
되게 힙하게 되어 있다. 대박 힙해. 우와. 헐.
이따가 택시 있어요?
택시 있어요. 빌려줄게요. 와, 맛있겠지? 맛있겠지?
짝조로네. 너무 맛있다.
맞아, 이거 먹어. 이게 너무 궁금했어. 우와.
완전 크런치. 와, 엣지 있다.
Cheers! 깔끔하게 하나씩이야. 좋다.
어? 메롱.
건전하다, 그죠?
우리 진짜 건전하다. 아, 근데 솔직히 저는 소리 씨 가기 전에 한번 술 마시긴. 왜 그러지? 계란찜 얼마나 맛있는데. 와, 진짜 장난 아니다. 너무 맛있을 것 같은데요? 네.
드시고요.
네.
곱창, 막창, 대창 같은 경우는 초벌만 돼서 지금 드시면 조금 쓸 수도 있어요.
술 노래 많이 나온다.
저 진짜 많이 들었는데.
근데 저 노래 안 들었어.
아까 주문해 주실 때 곱창, 대창.
다 먹어볼게요. 이거 이렇게 해가지고 와사비랑 무삼겹은 쌈장이랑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 아, 뜨거워.
우리 온 길 없잖아.
있나 봐요.
저는 누가 입으로 낸 소린 줄 알았어.
<laughs> 맞아.
근데 응? 아닌데?
종로 서촌, 서촌, 서촌.
동가? 서촌?
어, 서촌이었어요.
목을 그 어디였지?
경복궁역이다.
거기서 그 근데 거기는 너무 고통스러운 게 바로 옆에서
음.
아, 분위기.
어. 근데 되게 뜬금없는 곳에 있죠? 선물의 집? 진짜. 여기 한번 가보자. 제가 어제 인스타로 확인해봤거든요.
그래도 찾아봤네 다.
응.
그래서 여기서 없으면 없는 거예요?
어, 이거 이쁜데? 소리 씨랑 잘 어울리는 거?
이거 뭐 염색체인가?
응.
오버하잖아? 너무 뭔 느낌인지 알지?
근데 귀여운데 난 단추가 너무 귀엽다.
단추?
맞아요. 저도 알아요. 되게 귀여워.
얘 변색 바뀌었죠?
다 변색됐네.
달 데가 없잖아.
왜? 저기다 달면 되지. 가방 같은 고리에.
가방에.
너무 귀엽다.
나도 가방에 달 거 하나 필요한데?
응.
하찮죠?
하찮아서 어이가 없는데요?
야, 가방 너무 챙겼더라?
우와, 잘한다. 우와. 그래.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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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응.
요런 데도.
음악도 완전
응. 근데 여기는 진짜 날이 저물수록 분위기 있다, 거리가.
조명 켜져. 너무 신기한데?
응?
이런 게 진짜 그건 컨셉.
어?
비슷해. 저 진짜 이런 거
사이드뱅을 좀 길렀네 이제.
큰 거.
지금 나랑 머리가 비슷하다.
똥파리가, 똥파리.
그러니까 이거 잘 써야 돼.
난 결혼식 핑거
어, <laughs> 제 룩에 잘 어울릴 것 같아.
어, 이거 하나 해라.
어때?
아닌데 나한테 너무 잘해줬는데?
잘 어울린다, 진짜로.
그리고 계속 나랑 서로 연락도 하고 있는데?
객시크다, 객시크.
물어보지. 이거 한경 써요?
봐봐. 어, 잘 어울린다.
미친놈이죠.
이 동글동글하네. 이거 너무 작다, 이건.
솔직히 진짜 배고픈가 봐. 우리 근데 오늘 진짜요? 애플 크럼블도? 거라고. 음.